혼돈의 시대, 우리는 어디로 향해야 하는가? 개인의 내면에서부터 국가의 운명까지 동양의 깊은 지혜가 현대사회의 난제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을까? 지산도원 TV가 5월 5일 동양술수 웹사이트 그랜드 오픈과 함께 새로운 시대 정신을 담은 두 개의 특별한 시리즈를 선보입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은 인화의 길입니다. 첫 번째 시리즈, 인화의 길은 천문화 지리와 함께 우주 구성의 3요소로 불리는 인화의 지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합니다. 인화란 무엇인가? 동양 고전에서 말하는 인화는 단순한 사이좋음이 아닌 개인의 내면적 조화에서 시작하여 가정, 조직, 사회로 확장되는 조화의 원리입니다. 이 시리즈는 12회에 걸쳐 3개의 시즌으로 구성됩니다. 시즌 1, 개인의 인화. 자기 인식과 수용, 내면의 균형, 시운 관리, 관계의 지혜를 다룹니다. 시즌 2, 조직의 인화. 가정의 화합, 직장의 조화, 리더십의 원리, 갈등 관리를 탐구합니다. 시즌 3, 사회적 인화. 공동체 정신, 세대 간 소통, 사회적 갈등 해소, 국가 공동체의 인화를 모색합니다. 이 시리즈가 가져올 변화는 무엇일까요? 개인적 차원에서는 자기 이해와 수용을 통한 내면의 평화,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해소와 소통 능력 향상, 시대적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사회적 차원에서는 분열된 사회 구성원 간의 이해와 소통 증진, 동양 지혜의 현대적 활용을 통한 문화적 자긍심 고취, 위기 상황에서의 공동체 회복력 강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은 하늘의 정치, 땅의 정치입니다. 두 번째 시리즈, 하늘의 정치, 땅의 정치는 하늘의 뜻과 인간 세상의 정치 사이의 괴리를 분석하고 대한민국의 혼란한 정치 상황에 대한 날카로운 통찰과 함께 통일 한반도를 위한 새로운 정치 윤리를 제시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세 가지 핵심 방향성을 가집니다. 첫째, 비판을 넘어선 대안 제시. 단순한 비판이 아닌 실현 가능한 대안 중심의 담론을 이끌어갑니다. 둘째, 동서양 사상의 융합. 동양 전통 사상과 서구 정치 철학의 창조적 결합을 모색합니다. 셋째, 미래지향적 통합. 남북 통일과 생태적 공존을 위한 새로운 정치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총 12부작으로 구성된 이 시리즈는 하늘의 정치란 무엇인가에서 시작하여 근대적 시민성의 위기, 동양 사상으로 본 현대 정치의 문제, 생태적 시민성의 철학적 기초, 한반도 정치 위기의 근본 원인, 통일 한반도를 위한 정치 비전, 생태적 시민성과 새로운 정치제도, 정치 윤리의 재정립, 디지털 시대의 시민 참여, 교육과 정치 의식 혁신, 글로벌 위기와 한국의 역할을 거쳐 하늘과 땅이 조화된 정치의 미래까지 총 12번에 걸쳐 깊이 있는 탐구의 여정을 펼칩니다. 하늘의 정치, 땅의 정치는 단순한 정치 비평을 넘어 동양 사상과 생태적 가치를 결합한 새로운 정치 패러다임을 제시함으로써 혼란한 시대에 국민에게 명확한 방향성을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생태적 시민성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통해 기존 민주주의의 한계를 넘어서고 통일 한반도를 준비하는 정치적 상상력을 확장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지산도원 TV의 새로운 두 시리즈, 인화의 길과 하늘의 정치, 땅의 정치는 유튜브 채널 지산도원 TV와 동양술수 웹사이트의 유기적 연계를 통해 여러분이 단순한 콘텐츠 소비자를 넘어 실천하는 지혜의 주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하늘이 내린 나라, 세계를 주도하는 대한민국. 그 비전을 함께 실현해 나갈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5월 5일 easterndivination.com 오픈과 함께 지산도원 TV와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